여기가 셋이잖아요. 여기 딱 이 부분이. 여기를 기준해서 한 요점에서 때리세요. 왜냐면 얘가 그 앞뒤 할 때 검은색 그 장판 같은 걸 여기다 깔거든요. 뭐 그거 한 번씩 막 그거 맞고, 예, 맞고 날아가시는 게 한 번씩 보이셔서 이쪽에서 딜하시는 게 되게 편해요.
가끔 맞, 가끔 맞더라, 그거. 어, 네.
여기서도 영 받고 이렇게 오시면 되고.
어, 그 날아가는 사람 나 아니야?
<laughs> 아, 여기 계셨어요? 어, 여기 계셨네?
어, 나도 셋이에서 해.
아, 그래요?
자백.
아, 자린이 아니었어요?
가끔 날아가.
자주 날아가나 본데?
나 아니야. 네, 너도 같이 날라가. 둘이 같이 날라가 계속.
자꾸
그러니까 그래도 여기서 하시는 게 편해요.
보고 갈게요.
셋이에서 딱 걸치니까 맞더라고.
네, 셋이 딱 걸치면 맞음.
어, 여기가, 여기가 제일 좋아.
맞아요, 맞아요.
십일 미터.
아싸, 일, 일.
어우, 목 죽어라. 막 준비.
아니야.
막.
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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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안 맞으려고.
어.
피카츄 일로 와.
Z.
Z 때는 이쪽으로 오시고.
맞지?
어, 어, 자. 도망. 보호구 쓰시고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아직 기절.
지금 움직이세요, 자린이 형.
야. 막 준비. 막.
어, 나 너무 빨리 썼나?
아니야, 아니야.
들어갔어요.
됐어?
아,
어?
다운 준비. 다운.
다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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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, 미안. 나 뭔- 뭔가를 받았는데 내가? 어, 아, 아.
어!
안 돼. 죽을 뻔했다.
그 다음 영폭.
영포. 오. 보호구.
건막 준비. 건막.
레프트 이제.
왼쪽으로 오셨다가 자린이 형. 어, 맞아요, 거기는.
왼쪽으로.
네.
그냥 영폭.
이 다음에 움직이는 거지.
그 원근 보셔야죠.
지- 제가 움직여도 돼.
이제 움직이시면 돼요.
자리.
기절.
보고
엄마 준비.
엄마.
손 누나 가면은 밀어주고 백 스텝.
백스텝.
아, 이거 진짜 어떻게.
다운 준비.
다운.
아, 이거 맞았다. 씨.
좋아요.
영폭.
오후.
막 준비. 막.
다운.
왼쪽 갔다가 오른쪽. 터져요.
영폭.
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아이고.
점프. 이동할 준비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기절.
음악 준비. 음악.
어, 나리야 뭐야?
어, 어, 어.
너가 잘못 왔어.
겹쳤네.
적 지원이 사망했습니다.
아,
너무 멀리 계셔가지고 안 될 것
오늘 많이 갔다.
아, 칠십 퍼센트 봤다. 칠십 퍼센트. 육십구 퍼센트.
엄청 오래 했는데?
오.
일 페이지 너무 오랫동안 하는 것. 아, 근데
아, 방금 방금 이 페이지 이 페이지지 아직도.
근데
아직 일, 아직 일 패.
우리 아직 일 패가 끝나지 않아.
어.